엑스아이엔오더블유아이 브이식스 프로 오토바이 헬멧 블루투스 인터콤 헤드셋은 최대 여섯 명까지 연결 가능한 팔백 미터 인터콤 기능을 지원하며 방수와 소음 감소 기능이 탑재되어 야외 라이딩 환경에 최적화되었습니다. 범용 페어링 기능으로 다양한 헬멧 타입과 호환이 가능하며 내장 배터리를 통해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최대 여섯 명 연결은 가능하지만 동시 대화는 일 대일 대화만 지원하여 다수와의 단체 통화보다는 개별 통화에 적합합니다. 다양한 모터사이클 헬멧에 맞는 유연한 호환성으로 실용적인 라이딩 커뮤니케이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알아이브이비씨에이유 디엠 세븐 디지털 현미경은 사 점 삼 인치 화면과 최대 천 배 확대 기능으로 세밀한 관찰이 가능합니다. 천팔십 피 고화질 비디오 촬영과 여덟 개의 엘이디 조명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휴대가 간편한 handheld 타입으로 작업 현장에서 납땜이나 동전 검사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는 품질이 우수하고 배송이 빠르다는 점에서 큰 만족을 보이며 완벽한 디스플레이로 검사 작업을 보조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으로 실사용에 적합한 제품입니다.